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면 안 될까요, 형들? 자, 우리 본주님이 맡겨주신 내용이, 아, 네네, 패키지 좀 구매를 하셨네요, 살짝. 그래서 성물 픽업 뽑기 팩이랑 신비팩 3개, 요렇게 있는데, 이걸 전부 다 까고 나서 성물 TJ 포함 전설도전 2번이고 자기도전 1번을 맡겨주셨는데요. 일단 자귀 같은 경우에는 준남작 도전을 하시는 거고, 아, 한 번 도전이네. 오케이, 그러면 오랜만에 그 아덴 성 좀 갈게요. 아덴 성. 아, 자리가 맨날 비슷비슷하니까 안 뜨는 것 같아가지고 이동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어? 아이씨, 뭐야 이거. 왜 아덴성 문 잠가놨냐? 이거 왜 아덴성 왜 문 잠가놨나요 이거? 아, 진짜 들어갈라 그랬는데 왜 문이 잠겨있어 이거. 아, 저 앞에서 해야겠다. 자, 여기서 하겠습니다. 여기 방패 문양이랑 이 방패가 잘 어울리는 것 같거든요. 자, 자귀부터 할게요. 그러니까 아덴 공성 때문에 저거를 잠궈놔 버렸네. 저 기억도 안 되는 거죠, 형님. 아씨. 자, 가보자. 재물입니다. 준남작 도전. 자, 바로 갈게요. 진짜 자기 어렵네요. 네, 실패했고. 자, 이제 팩을 까겠습니다. 상급 팩 먼저 깔게요. 4개에서 영웅 나오면 기적이죠? 와, 진짜 죽어도 안 주죠. 자, 신비팩 갑니다. 인형부터 갈게요. 네, 파란색 하나 나왔고, 그래도 변신. 파란색 하나 나왔고, 마지막. 오케이, 재물 잘 들어갔다. 자, 이러고 나서 성물이 TJ 만약에 실패해도 한 번 더 도전이 된다고 하셨는데, 고급들 좀 녹여서 희귀가 만들어지면 안 만들어지네요. 제발. 까비 까비. 진짜 더럽게 번개 안 치네. 자, 메인게임 가자. 갑시다. 전설 성물 도전입니다. 보라색으로 번쩍하는 거 좀 보고 싶다 이제. 어? 야, 자, 가볼게요 형들. 본주님이 원하시는 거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응원해주셔가지고 감사하고요. 맥형도 너무 감사하고요. 바로 가보죠. 3, 2, 1. 이번엔 제발! 한 번만! 와, 대단하다. 자, 다시 헬바인의 활이 나왔고요. 아, 좀 나와라. 제발 가져가자. 11% 맞니? 자, 가자. 아, 좀 나와주라 진짜. 어? 아, 그래도 진짜 응원해주신 분들 정말 다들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진짜로. 자, 눌러볼게요 형들. 감사해요. 3, 2, 1.
1. 나와야 돼, 제발! 와, 진짜 대단하네. 야, 정말 안 나온다. 전설 성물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 형들. 어? 와, 죄송합니다. 진짜 너무 죄송하고요. 아, 오늘 반갑습니다. 예, 오늘 저한테 맡겨주신 본주 형님인데, 그 예전에 아주 그냥 기깔나게 녹였던 캐릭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좀 안 녹이기 위해서 열심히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일단 본주님 이제 전설 중복이 하나 있으신 아름다운 상황이어가지고, 만약에 전설 도전을 해서 중복이 나온다면 신화도전 쌉 가능인 상황이고요. 따로 재물 많이 없고, 인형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합성할 거리가 있긴 있으신데, 본주님이 이력이 있으셔가지고 꽁꽁 숨겨주셨다 얘기해 주셨습니다. 뭐 성물 같은 경우에도 없어서 영변도전, 전변도전이고, 제가 지난번에 이제 자귀를 본주님이 뚫었대요. 준남자 축하드립니다. 예, 역시 이제 제 손을 거쳐가면은 떠요. 그죠? <laughs> 예, 비겁한 변명이었고요. 자, 일단은 제대로 한번 해보자고. 자, 오늘은 안 녹입니다. 오늘은 절대 안 녹일 거예요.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자, 가볼게요. 영변 도전을 하고 전변 도전입니다. 재물이에요. 자, 뜨면 안 되고요. 이런 거 뜨면 또 기분 되게 안 좋아요. 좋습니다. 오히려 좋고요. 재물 너무 좋았고, 하나만 더 주면 안 되나? 그러니까 하나만 더 주면 안 되나요, 본주? 이거 먼저 했어야 되는데 왠지 느낌 이상해. 자, 영웅 4개 넣고 본주님의 자연빵 10번째 도전 한번 가볼게요. 전설업 부탁드립니다. 전설업 나와줘야 되는데 이런 게 시원하게. 자, 단위형이 뜬 거 같냐고 하시는데 뜬 거 같아요. 한 11% 확률로. 자, <laughs> 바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3, 2, 1. 과연! 오, 야, 때깔 좋아! 네, 물론 아니죠. 네, 조우와 조우하는 순간이었고요. 예, 본주님 오늘 또 이렇게 컨텐츠 맡겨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고, 예, 죄송합니다. 아, 예, 본주님 반갑습니다. 예, 오늘 그 맡겨주신 본주 형님인데, 아우, 야, 뭐야, 이 형님도 지금 전변이 없네. 야, 요새 이러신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속이 너무 아프다. 그리고 우리 본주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군대에서 게임을 하고 있는데, 세상 좋아졌어요. 군대에서 게임하고. 아니, 근데 이게 가능한가?
미니신님 추천 감사요.
군대에서 캐릭터 운영이 가능한 거야? 자, 근데 일단은 뭐 이제 본주 형님이 군대에 계시기 때문에 좀 맞춤 자리를 가야 될 것 같은데, 군대 맞춤 자리.
여기 맞나? 자, 가볼게요. 자, 여기에 보면은 5화열 맞춘 친구들이 있거든요. 좋았어, 좋았어. 자, 내가 이제 분대장이다. 네, 이런 느낌으로. 잠깐만. 왜 안 들어가지냐, 이거. 여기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야, 이러면은 딱 짜세가 좀 나오는데? 변신도 좀 멋들어지는 걸로 해야지. 그래, 이걸로 가자. 아우, 야, 멋있어? 그러니까 여기 자리 너무 좋은데요? 우리 본주님의 미래입니다, 미래. 나중에 이렇게 분대원들을 이렇게 통솔하는 <laughs> 그런 느낌의 자리로 <laughs> 깔끔하게 왔는데요. 군복을 입어. 아, 창그린. 아, 군복 맞춤. 아, 오케이, 오케이. 국방색 변신으로 할게요. 좋습니다. 자, 오늘 지금 얘기를 해주신 게 전변도전 2번이랑 전설인형 도전 1번. 네, 요렇게 지금 맡겨주셨고, 아, 장비도 그레시아 군복 아니냐. 아, 그건 아쉽게도 아니네요. 잠깐만요. 인형이, 아, 이거는 쿠폰으로 가는 건가 보구나. 자, 어디 한번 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요렇게 이제 준비가 돼 있고, 상급 뽑기팩 있는데 재물 좀 줄게요. 시원시원하게 갑시다. 오케이. 재물이야. 좋아, 좋아. 자, 이거 하고 자귀를 좀 한번 해달라고 하셨거든요. 그래, 이거는 데미지 올라가는 건데 무조건 좀 해줘야지. 가보자. 자귀 13%. 자, 이거도 사실 재물인데 이게 계급을 올려야 되거든. 갑니다. 인정했으니까 인정해주라. 3, 2, 1. 아, 기사되기 힘드네 진짜. 예, 좀 까비고요. 자, 지금 얘네들은 합성 따로 안 할게요, 본주님. 전설 도전만 깔끔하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인형 쿠폰 먼저 갑니다. 인형 쿠폰. 인형은 첫 인형이니까 데스로 가죠. 어이구, 야, 이거 컬렉 비는 거 맞네. 앞에 얘네들이 없으면 이건 무조건 골라야지. 그리고 나머지는 컬렉이 막 엄청 좋은 편, 아니, 발록도 가야겠구나. 요렇게 갈게요. 이게 개인적으로 좋을 것 같거든요. 컬렉 픽으로 가는 게. 자, 바로 한번 눌러볼게요. 일단은 이제 우리 본주 형님이 하나라도 좀 띄워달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데스 나왔으면 좋겠다. 아, 근데 어차피 첫 인형이야 뭐 탐험용이기 때문에 굳이 얼려 뽑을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은 각성시어가 사실 제일 좋아서 전설은 그냥 탐험용으로 하나 베이스로 깔고, 그런 다음에 그 이후에 가는 게 맞긴 맞지. 그리고 사실은 요거는 재물이거든. <laughs> 재물이니까. 자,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3, 2, 1, 갑니다! 재물이거든요?
근데 뭐라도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진짜. 자, 일단 한 칸이 밀렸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변신이거든요. 정배영 어서 오시고요. 자, 전설 변신 같은 경우에는 얘도 뭐 당연히 드슬이지 뭐. 원거리이기도 하고 첫 전변인데 이렇게 가고, 아까 전에 보니까 이제 중복을 가야 될 것 같더라고요. 중복이 3장이라서 요렇게 픽을 해가지고 뭐 혹시라도 뭐 그럴 일 없겠지만 혹시 실패하면 한 번 더 가기 위해서 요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먼저 요렇게 좀 진행을 해볼게요. 괜찮으시면 오다 좀 주세요, 형님. 오케이, 가자. 드슬업 좀 부탁드릴게요. 드슬업. 아니, 활경비가 보이다니 안 돼요. 무슨 <laughs> 활경비야, 안 돼. 나오자, 드슬 깔끔하게. 우리 본주님 또 군대에서 휴가도 나왔는데 기분 좋게 휴가 선물 드려야지, 맞지? 자, 응원도 좀 많이 해주시고요. 바로 가볼게요. 3, 2, 1. 드슬이! 이번에는? 야! 아, 야, 이게 안 나왔어? 야, 씨. 아. 자, 괜찮습니다. 아직 우리 본주님에게는 마지막 기회가 남아있거든요. 자, 금부를 확정하고, 자, 라스트 찬스입니다. 자, 요거 한번 가볼게요. 자, 본주님이 과금은 안 하지만, 아, 그래도 가져갈 수 있어. 가능해. 좀 가져가자. 이게 빨리빨리 나오는 게 제일 좋아, 사실. 그지? 자, 유 팀장님 개랭업. <laughs> 개랭업 감사하고요. 아, 지금 쪼래평이 렌형이 또 한 군인을 <laughs> 점점점. 아니야, 지금 나오면 되잖아. 자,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갈게요. 3, 2, 1. 나와야 돼요, 이거는. 오, 그렇지! 나와야지! 아, 진짜, 씨. 아니, 왜 진짜 원거리 그냥 전설을 주지 왜 영웅을 주냐. 본주님, 일단 이제 오늘 또 휴가도 나오시고 기분 좋으실 텐데 제가 좀 기분을 잡친 것 같아가지고 너무 죄송하고요. 네, 발로 깔끔하게 확정 받고 죄송합니다. 이게 좀 오래전부터 맡겨주신 컨텐츠였는데, 아, 너무 아쉽네요. 예, 자, 일단은 이제 이렇게 됐고요. 예, 원상복구가 된 것 같아요. 예, 죄송합니다. 깔끔하게 리스할게요.